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323회 광주광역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정무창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강기정 시장과 이정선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만물이 깨어나는 봄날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5일간 열리는 제323회 임시회는 2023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을 비롯한 여러 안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시민 눈높이에서 잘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전남대 조선대 병원의 전공의가 대거 사직하면서 지역 의료체계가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시민의 건강과 생명을 담보로 하는 집단 행동은 공감을 얻기 어렵습니다. 신속히 의료 현장으로 복귀해 환자 곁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대화의 전제 조건은 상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지금껏 정부는 법대로를 외치며 상대를 무릎 꿇려 왔습니다. 상대의 정체성과 자긍심을 세워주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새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자녀를 초등학교에 입학시킨 학부모님들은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유치원과 달리 학교엔 방과 후 돌봄 기능이 부족합니다. 밤늦게까지 아이들을 학교에서 돌봐주는 늘봄 교실이 정부 주도하에 추진되고 있으나 아직 보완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특히 간과되고 있는 점은 우리의 삶이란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들은 생계를 위해 늦은 시간까지 일하고 아이들은 부모를 기다리는 가슴에 멍이 듭니다. 육아기, 학령기, 부모의 노동시간 단축도 함께 고민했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광역시의회는 한국지방자치학회가 주관한 제20회 우수조례 시상식에서 이기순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한 대안교육기관 지원조례와 박희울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한 경력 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안이 각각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올 한 해도 전문적이고 세밀한 입법으로 시민 삶에 도움을 드리는 의정활동을 약속드립니다. 매년 봄과 함께 찾아오는 미세먼지가 올해는 한층 심할 것이란 전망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어린이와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곳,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에 실내 미세먼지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모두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23회 광주광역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이번 회기에 접수된 안건 등에 대한 보고사항은 전자의 보고 자료로 대체하고 보고드린 자료대로 회의록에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상정에 앞서 교육청 인사발령에 따른 간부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정선 교육감 나오셔서 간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3월 1일자 인사 발령에 따른 교육청 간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기상 교육국장입니다. 김용일 행정국장입니다. 이성철 서부교육지원청 교육장입니다. 이상으로 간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1항 제323회 광주광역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이번 회기는 3월 4일부터 3월 8일까지 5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은 전자의 보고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사전 협의된 순서에 따라 안평환 의원과 정다은 의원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두 분 의원께서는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의사일정 제3항 본회의 휴회 결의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원활한 위원회 활동을 위해서 3월 5일부터 3월 7일까지 3일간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으므로 제2차 본회의는 3월 8일 오전 10시에 개의하기로 하고 제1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